사회안전학교폭력예방신문 등호 이동훈 기자, 경주소방서 서장 조유현은 지난 7일 설 명절을 맞이하여 경주 성동시장 화재 취약시설 지도점검 및 사회복지시설인 참사랑의 집에 방문하여 따뜻한 마음을 전달했다고 전했다. 이번 점검은 설 명절을 앞두고 박근호 경북소방본부장, 조유현 경주소방서장 및 소방공무원이 성동시장을 방문해 화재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고 관계인들의 화재 경각심을 고취해 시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되었다. 또한 성동동 소재 참사랑의 집에 방문하여 휠체어, 소화기, 생활필수품 등 위문물품을 전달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였다. 조유현 경주소방서장은 나눔 문화 확산 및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 작은 도움의 손길이 전해져 따뜻한 설 명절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다며 경주 시민들이 안전하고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.